<laughs> 좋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벌써 손 들어주셨어요. 기자님 잠시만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악도 다른 멤버들은
저희의 색깔을 잃지 않되 좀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악이나 안무적인 부분에 많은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비주얼적인 부분이나 의상, 뮤직비디오 같은 그러한 곳에서도 저희의 이 색깔이 변하지 않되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신경을 썼습니다.
네.
한층 어린 이미지였다면 이번 딱 잘라서 말해 때는 한층 더 성장한 소년 남자의 이미지로 팬분들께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
이번 저희 타이틀곡 딱 잘라서 말해 킬링 포인트는 아무래도 코러스 들어가기 전에 강민이의 애교 섞인 목소리의 노래 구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강민. 둘, 셋.
너 그걸 또 몰라서 묻는 건지?
잘라서 말해라는 곡은 다채로운 구성과 그리고 catchy한 후렴구가 귀를 사로잡는 뉴잭스윙 장르의 곡인데요. 힘있는 비트와 감각적인 신스 사운드가 곡을 이끌어 나가면서 단호하지만 달콤한 고백에 대한 가사가 잘 어우러지는 곡입니다. 딱 잘라서 말해를 듣고 저희를 좋아한다고 딱 잘라서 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잭스윙 장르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한 곡인데요. 레트로라는 요소를 활용해서 새로운 트렌드를 제안하는 뉴트로를 표방하여서 저희의 색깔을 확실히 하고자 했습니다.
우선 제가 영상을 처음 접하게 됐던 거는 이제 저희만의 또 강점이죠. 딱 잘라서 말해의 DIY 뮤직비디오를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개개인적으로 좀 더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게 저희가 개인 컷들을 많이 넣어서 편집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자유분방해진 저희 베리베리의 모습을 좀 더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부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좀 짧은 공백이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쇼케이스에서도 강민 씨가 아까
데뷔 때 말씀드렸던 신인상의 목표는 아직 죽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예.
이번 앨범의 목표가 따로 있다면 다양한 장르를 네, 도전해보려고 노력했거든요.
맞아요.
베리베리의 또 다른 면을 보여드릴 수 있고 또 많은 분들에게 저희 베리베리의 색깔이 다양하고 이렇게 뚜렷하다라는 걸 많이 각인시켜드리고 많이 알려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준비를 했네요. 정말 아래쪽.
그리고 정말 두 쪽을 봐주시죠. 정말 각자의 매력이 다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